운동선수에게 시야가 넓다는 것은 단지 눈에 보이는 범위가 넓다는 것을 넘어 경기 전체의 흐름을 조망할 수 있는 인지적 능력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축구선수라면 공을 갖고 있는 순간에도 동료 선수의 위치, 상대 수비수의 움직임, 공간의 열림과 닫힘 등을 동시에 감지하고 판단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이는 순간적인 결정력과 창의적인 플레이로 연결되며 팀워크와 전략적 사고의 핵심이 됩니다. 정신적으로는 집중력과 여유, 그리고 흔들림 없는 판단력과도 직결됩니다. 투자자에게 시야가 넓다는 것은 단기적 수익이나 한정된 정보에 매몰되지 않고 장기적 관점과 다양한 변수의 흐름을 종합적으로 고려할 수 있는 능력을 뜻합니다. 이는 거시경제, 정치 상황, 산업 트렌드, 기술 발전, 사회적 심리까지 고려하여 전체 판을 읽는 눈이며 조급하거나 편향된 판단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타인의 투자 행동을 비판적으로 분석하면서도 유연하게 자신만의 전략을 수립할 수 있는 마음가짐과 통찰력을 포함합니다. 이러한 시야는 불교에서 말하는 무집착, 무분별의 지혜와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인간에게 시야가 넓다는 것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것 이상의 세계를 이해하고 포괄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이는 타인의 입장을 이해하고 자신의 감정을 통찰하며 삶의 다양한 국면에서 깊은 인식을 갖는 힘을 포함합니다. 시야가 넓은 사람은 당장의 감정이나 상황에 매몰되지 않고 넓은 시간의 흐름과 인간관계의 복잡성을 꿰뚫어보는 지혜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더욱 성숙하고 유연하게 삶을 살아가며 갈등을 줄이고 자비롭고 조화로운 관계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러한 통찰을 해라하며 무명을 걷어내는 궁극의 지혜로 간주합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과연 얼마나 넓은 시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을까요? 우리가 세상을 인식하고 해석하는 방식은 대부분 자신이 익숙하게 느끼는 틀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틀은 때로는 우리를 보호하고 세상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더 넓은 진실과 다양한 가능성을 보지 못하게 하는 벽이 되기도 합니다. 불교는 이러한 틀에서 벗어나 세상을 있는 그대로 편견 없이 바라보는 눈을 갖게 해줍니다. 이 글에서는 불교의 핵심 가르침을 중심으로 어떻게 하면 마음의 시야를 넓히고 더 깊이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지를 탐색해 보고자 합니다. 불교는 인간이 겪는 모든 고통의 근원을 무명이라고 봅니다. 무명은 단순히 무지하거나 알지 못한다는 의미를 넘어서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자신의 관념, 고정관념, 욕망 등에 의해 왜곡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보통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이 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진정으로 보는 것일까요? 아니면 내 마음의 렌즈에 비친 해석일 뿐일까요? 시야를 넓힌다는 것은 단순히 더 많이 알고 더 많은 정보를 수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먼저 내가 지금 무엇에 집착하고 있고 어떤 틀에 사로잡혀 있는지를 자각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그 자각이 깊어질수록 우리는 타인의 삶을 이해할 수 있고 다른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으며 기존에 옳다고 믿었던 것들에 대해 다시 생각해 볼 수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불교는 이를 위해 끊임없는 관찰과 자기 내면의 성찰을 권유합니다. 내가 왜 이 생각을 했는가? 왜 이 감정에 휩싸였는가? 그 원인을 탐색하고 바라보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무명의 껍질을 벗고 보다 명확하고 밝은 시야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불교의 가장 핵심적인 사상 중 하나인 연기법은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고 이것이 사라지면 저것도 사라진다는 원리를 설명합니다. 즉, 세상의 모든 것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의존하고 관계 속에서 생겨나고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연기적 관점을 바탕으로 보면 우리는 결코 나 혼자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생각, 감정, 행동조차도 주변 환경, 타인의 영향, 사회적 관계 속에서 생겨난 것입니다. 이런 깨달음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기적인 마음, 즉 내 생각이 맞다는 고집을 내려놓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시야를 넓힌다는 것은 곧 관계를 바라보는 시선이 깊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힘든 이유는 나만의 문제가 아닐 수 있고 타인의 고통도 나와 무관하지 않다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타인을 비난하거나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연결된 존재로서 공감하고 돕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연기의 가르침은 이기심에서 벗어나 보다 확장된 시야와 자비심을 갖게 하는 근본적인 지혜입니다. 불교에서는 인간의 존재를 오온이라는 5가지 요소로 설명합니다. 이는 색, 수, 상, 행, 식을 말합니다. 이 오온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것으로 고정되거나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나라는 고정된 자아가 존재한다고 믿고 그것에 대해 강한 집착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고 내 생각은 옳고 나의 감정은 정당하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불교는 이 모든 것이 공하다고 가르칩니다. 공이란 없다는 의미가 아니라 고정된 실체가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우리가 타인을 바라볼 때나 삶을 판단할 때 훨씬 더 유연한 시야를 갖게 해줍니다. 나도 계속 변하고 상대도 변하며 세상의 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그러므로 한순간의 감정이나 판단에 너무 얽매이지 않게 되고 더 큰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이는 곧 마음의 자유를 얻는 길이며 진정한 시야 확장의 길입니다. 불교는 이론이나 관념에 머무르지 않고 삶 속에서 실천을 중시하는 종교입니다. 특히 팔정도는 바른 견해, 바른 생각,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계, 바른 노력, 바른 마음 챙김, 바른 집중이라는 8가지 실천 항목을 통해 삶의 전반을 조화롭게 이끌어가는 길을 제시합니다. 이 중에서도 시야를 넓히는 데 핵심이 되는 것은 정견입니다. 정견은 사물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힘입니다. 욕망이나 분노, 집착, 편견 등에 물들지 않은 순수한 인식의 눈입니다. 이 정견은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끊임없는 명상, 독서, 대화, 성찰, 수행을 통해 조금씩 자라나는 것입니다. 팔정도의 8가지 수행 항목 중에서도 가장 처음에 자리한 정견은 불교 수행의 출발점이자 전체 8길의 뿌리가 되는 요소입니다. 정견이란 세상을 올바르게 보고 이해하는 지혜의 눈을 말합니다. 여기서 올바름이란 단순한 도덕적 기준이 아니라 무명을 걷어내고 진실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을 뜻합니다. 정견의 핵심은 사성제에 대한 깊은 통찰입니다. 사성제란 고집멸도의 4가지 진리를 의미합니다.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 차 있고 그 원인은 집착과 욕망이며 이 고통은 멸할 수 있고 그 멸함의 길이 팔정도라는 가르침을 이해하는 것이 바로 정견의 기초입니다. 또한 모든 것은 독립적 실체 없이 인연 따라 생겨난다는 연기법의 진리를 받아들이는 것이 정견입니다. 세상은 고정되지 않고 변화하며 상호 의존적이라는 이치를 깨달으면 우리는 편견이나 집착에 덜 흔들리게 됩니다. 정견은 무상과 무아에 대한 명확한 통찰을 전제로 합니다. 모든 존재는 변하며 그 안에 영원한 자아는 없다는 이 진리를 보는 눈을 갖는 것이 곧 정견의 실천입니다. 업은 행위이고 과보는 그 결과입니다. 우리는 매 순간 선택과 행동을 통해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으며 이 행위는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결과를 낳는다는 업보의 원리를 이해하는 것도 정견입니다. 이 이해는 자신과 타인의 고통을 깊이 이해하고 윤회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정견은 실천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정견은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자세이자 관점이며 모든 말과 행동, 생각의 기준이 됩니다. 정견이 바로 서야 다른 수행들도 제대로 될 수 있습니다. 정견이 없다면 수행은 자기 만족이나 왜곡된 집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견을 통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고 자신의 내면을 정확히 바라보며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반야심경, 법구경, 아함경 등 주요 경전을 읽고 외우며 그 의미를 깊이 새기면 정견의 기초가 형성됩니다. 마음을 조용히 들여다보며 일어나는 생각과 감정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면 판단과 분별에서 벗어난 관점을 알아보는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스승의 말씀과 도반과의 나눔은 정견을 실천적이고 현실적인 차원에서 확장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시야가 좁다고 느낄 때 그것을 확장시키는 데는 주변 사람의 영향력이 큽니다. 사회, 철학, 역사, 심리 등 다양한 분야에 관심이 있고 사고의 폭이 넓은 사람은 자연스럽게 새로운 시야를 열어줍니다. 내 판단이나 감정을 비판하기보다는 왜 그렇게 느꼈을까라고 질문을 던져 스스로 돌아보게 하는 사람은 통찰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자기 내면을 잘 들여다보는 사람은 깨어있는 삶이 무엇인지 삶의 자세로 보여줍니다. 함께 있으면 배우지 않아도 변화됩니다. 다양한 문화, 가치관, 성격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도 내 시야의 벽을 자각하고 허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피하지 않고 고통을 마주할 때 우리는 진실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고통을 회피하지 않을 때 비로소 진정한 정견이 열립니다. 올바른 계율을 지키는 삶은 마음을 맑게 하여 정견의 토양을 다져줍니다. 거짓말, 해로운 말, 탐욕스러운 행동을 삼가고 자비로운 언어와 행위를 실천하는 삶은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게 하는 눈을 키우는 수행입니다. 계, 정, 해의 사막은 정견을 성장시키는 중요한 수행의 틀입니다. 계율을 지키며 삶을 안정시키고 선정을 통해 마음을 고요하게 하며 그 위에서 지혜를 발현함으로써 진정한 정견이 길러집니다. 분노, 질투, 두려움 등의 감정은 정견을 가리우는 안개와 같습니다. 이러한 감정이 올라올 때 그것을 억누르지 않고 그대로 바라보며 그 감정 뒤에 숨어있는 두려움이나 집착을 알아차릴 수 있다면 더욱 맑고 선명한 시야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정견은 단지 올바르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올바르게 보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사물을 있는 그대로를 보되 거기에 집착하지 않고 이해하되 평가하지 않으며 받아들이되 흐름을 따를 수 있는 눈. 이것이 바로 불교가 말하는 정견이며 이 견해가 삶의 중심에 자리 잡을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평화 그리고 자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정견은 단순한 이론이 아닌 불교 실천의 핵심이며 모든 지혜와 자비가 피어나는 씨앗입니다. 또한 정념과 정정진은 현재 순간을 깨어있게 바라보고 마음의 흐름을 지켜보며 지속적인 노력을 통해 더 나은 시야를 갖도록 이끕니다. 팔정도의 8가지 항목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이 전인적인 수행이야말로 마음을 확장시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불교가 말하는 시야의 확장은 단순히 더 많은 정보나 지식을 쌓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결국 마음의 자율성과 유연성, 자비와 지혜를 키우는 일입니다.
더 많은 것을 보더라도 그것에 휘둘리지 않고 더 많은 의견을 들으면서도 자신의 중심을 잃지 않으면 수많은 가능성 속에서도 바른 방향을 찾아 나갈 수 있는 힘. 그리고 그것은 반드시 자비심과 연결됩니다. 자비는 단순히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아니라 타인의 고통을 마치 내 고통처럼 느끼고 함께 나아가고자 하는 가슴 따뜻한 연대의 마음입니다. 시야가 넓은 사람은 경쟁보다 협력을, 평가보다 이해를, 차별보다 공존을 선택합니다. 그러한 삶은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고 나 자신도 더 깊이 있는 존재로 성장하게 합니다. 우리는 매일 무수한 선택과 판단을 합니다. 그 판단이 좁은 시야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그 선택은 결국 후회를 남기기 쉽습니다. 불교는 그 시야를 넓히는 데 필요한 지혜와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무명에서 벗어나고 연기의 원리를 이해하고 오온의 공함을 체득하며 팔정도를 실천하는 삶. 그 길 위에서 우리는 더 이상 나만의 편협한 틀에 갇히지 않고 보다 넓고 깊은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껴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불교가 말하는 지혜의 눈이며 그 눈을 가진 사람은 세상을 다르게 보고 다르게 느끼며 다르게 살아갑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가? 바르게 보고 있는가? 그 시선은 어디서 비롯된 것인가? 이 질문을 진지하게 던져보는 것, 그것이 바로 시야를 넓히는 진정한 첫걸음입니다. 시야가 넓은 사람은 단지 많은 것을 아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깊이 있는 통찰과 유연한 사고, 자비로운 마음을 갖춘 존재입니다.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다양한 가능성과 관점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빠르게 단정짓지 않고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사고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시야만이 옳다고 믿지 않기 때문에 타인의 입장을 깊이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관점에서 사태를 조망할 수 있어 오해나 충돌이 일어났을 때도 감정적으로 휘말리기보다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고 평화롭게 해결하는 데 능숙합니다. 넓은 시야는 집착과 분별심을 줄이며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는 마음을 키워줍니다. 이는 곧 내면의 고요함과 평정심으로 이어집니다. 다양한 요소를 조합하고 기존의 틀을 넘어 새로운 방식을 창출하는 능력도 시야의 넓음에서 비롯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공감과 이해가 깊고 경쟁보다 협력을 중시하며 타인을 통해 자신을 비추고 성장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러한 장점들은 모두 불교적 실천의 핵심 가치들과 맞닿아 있으며 시야를 넓히는 수행은 곧 자기를 해탈로 이끄는 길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삶을 통찰한다는 것은 단순히 과거를 되돌아보거나 미래를 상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자신의 삶의 흐름을 깨어있는 의식으로 바라보는 것을 뜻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불교적 수행이 필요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나는 왜 이렇게 생각했는가, 이 말은 어떤 의도로 했는가를 돌아보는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찰자는 자신이어야 하며 스스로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태도가 삶의 진실을 밝혀줍니다. 명상은 현재 일어나는 감정과 생각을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수행입니다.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그것을 바라보는 연습은 삶을 보다 선명하고 정확하게 인식할 수 있게 해줍니다. 반야심경, 법구경, 열반경 등에서 말하는 무상, 무아, 공의 가르침을 삶 속에 대입해보면 집착하거나 두려워했던 많은 일이 본래 실체가 없음을 이해하게 됩니다. 도반과의 대화를 통해 삶의 경험을 함께 나누고 서로의 관점을 통해 내 마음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것도 매우 유익합니다. 진실한 대화는 내면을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괴로움의 원인을 피하지 않고 직면하려는 태도는 내 삶의 구조와 패턴을 직시하게 하며 통찰을 일으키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이처럼 삶을 통찰하는 시야는 저절로 생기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깨어있음의 수행을 통해 확장되어 갑니다. 불교의 길은 바로 이 깨어있는 시야를 통해 삶의 실상을 직면하고 자비롭게 반응하며 지혜롭게 살아가는 길입니다. 자신에게 집중하는 수행과 타인을 향한 자비심은 불교에서 모순되는 길이 아니라 서로를 지탱하고 성장시키는 두 축입니다. 진정한 자기 통찰은 타인을 이해하는 문을 엽니다. 자신의 고통, 탐욕, 분노, 무명을 깊이 들여다본 사람은 타인의 고통 또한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내 마음의 구조를 아는 자만이 타인의 마음도 이해할 수 있고 이는 자연스럽게 자비로 이어집니다. 자비는 자기를 비우고 나오는 힘입니다. 자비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집착을 내려놓은 지혜에서 나옵니다. 이 지혜는 자기 안의 괴로움을 깊이 통찰하고 내려놓았을 때 비로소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자비는 자기 수행의 산물이자 열매입니다. 시야의 확장은 자기 중심성의 해체에서 시작됩니다. 자신의 삶만 바라보던 시선이 모든 존재가 조건 따라 서로 얽혀있다는 연기의 지혜를 통해 점차 확장됩니다. 이는 내 고통과 남의 고통이 다르지 않음을 깨닫게 하며 나에서 우리로 시야가 옮겨갑니다. 대승불교에서는 자기 깨달음과 중생을 이롭게 함이 결코 분리되지 않습니다. 보살은 자신의 수행을 통해 얻은 평정과 지혜를 다른 존재들과 함께 나누는 존재입니다. 이처럼 자기 안으로의 집중과 밖으로의 확장은 하나의 원 안에서 도는 원운동과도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자신에게 집중하는 수행은 자비심을 낼 수 있는 토대를 만들고 자비심은 그 수행의 완성을 이끄는 열쇠입니다. 둘은 반대가 아니라 불교에서 말하는 중도의 두 날개라 할 수 있습니다. 보살님들께서 보다 넓은 시야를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시길 기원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